한국라면 얼마나 많이 먹을까요? K-푸드 열풍과 함께 우리나라 라면도 인기 상승 중이라고 하는데요. 우리나라 라면 시장 규모와 매출액, 그리고 세계 시장에 얼마나 소비되고 있는지, 한국인과 세계인은 라면을 얼마나 많이 먹고 있는지 이번 영상은 라면에 관한 통계입니다. 세계 라면 소비량은 2022년도 기준 1212억씩으로 증가했습니다. 라면 소비량의 상위 10개 국가를 보면 1위가 중국, 2위는 인도네시아, 이어서 베트남, 인도, 일본, 미국, 필리핀에 이어 한국은 8위에 자리하고 있고 태국, 브라질까지입니다. 최근 소비가 늘어난 국가들을 알아보면 2019년 대비 2022년도 소비량 증가율 상위 국가는 남아공이 71% 증가로 1위에 자리하고 있고, 이집트가 64%로 2위, 베트남이 56%로 3위, 이어서 사우디아라비아, 나이지리아, 멕시코, 미얀마 순입니다. 라면의 소비량 순위는 1인당 연간 87개를 소비하는 베트남이 1위고 한국은 2위로 73개 소비, 네팔은 55개 소비로 3위에 자리하고 있네요. 라면 시장의 규모 순위를 보면 1위는 중국으로 440억 개를 소비하고 있고 2위는 인도네시아로 133억 개 소비, 3위는 베트남으로 86억 개, 한국은 8위로 38억 개를 소비하고 있습니다. 라면 시장의 규모는 중국이 압도적이고 베트남은 시장도 크고 1인당 소비량도 많은 나라로 조사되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 경쟁 중인 일본 라면과 한국 라면을 비교해 보겠습니다. 일본의 토요스이산이 48.1%, 니신은 17.1%로 25.5%인 한국의 농심에 비해 일본이 2배 이상의 압도적인 점유율을 보이고 있는 가운데 농심도 점유율 상승 추세로 2위에 진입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라면 수출 실적 추이는 2023년도에 잠정적으로 9억 불 이상으로 1조 원 돌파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네요.
참고로 수출국의 순위는 중국, 미국, 일본, 네덜란드, 말레이시아, 호주, 필리핀, 태국, 영국, 대만의 순서입니다. 국내 라면 업체는 누가 장사를 잘했을까요? 매출액과 영업이익 모두 오뚜기가 3조 1833억 원과 1857억 원으로 1위에 자리하고 있고, 이어서 농심, 삼양식품의 순서입니다. 참고로 증감률 순서로 보면 매출 증감률은 삼양, 농심, 오뚜기 순이고, 영업이익 증감률은 삼양, 오뚜기, 농심 순서입니다. 한국 라면 시장을 살펴보면 브랜드별 점유율은 신라면, 진라면, 짜파게티, 팔도비빔면 순이고, 금액 기준 점유율로는 농심, 오뚜기, 삼양, 팔도비빔면 순입니다. 10위 안에는 농심이 5개, 오뚜기가 1개, 삼양 2개, 팔도가 2개 있다고 합니다. 세계 라면 시장의 규모는 2026년도에는 527억 불까지 커질 전망이라고 합니다. 국내 시장은 정체되는데 세계 라면 시장은 점차 성장한다는 전망입니다. 성장 속도가 빠른 미국 등의 현지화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지금까지 한국과 세계의 라면 소비에 대해 통계 자료를 중심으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